사랑이 많으시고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의 말씀을 따라 하루를 시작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의 말씀은 일월, 이월 십삼일자 누가복음 팔 장 사십구 절부터 오십육 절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에, 오늘은 이 예수님께서 회당장의 집에 그 딸이 아프다 그래서 치료해 주러 그렇게 가시는 길에 열두 해 혈루병 걸린 여인이 그 옷자락에 옷가에 손을 대고 그리고 치유함을 받는 그런 일 때문에 지체하셨습니다. 그런 그 가시는 길이 지체하게 되니까 그 딸이 아파서 그 치료를 가던 길에 지체하고 있는 중인데 그때 회당장의 집에 사람이 와서 말을 하기를 당신의 딸이 죽었나이다. 즉 회당장에게 말을 하기를 회당장 딸이 죽었다. 그러니 선생님을 더 괴롭게 하지 마소서라는 얘기를 한 것입니다. 참 이 회당장의 입장에서 볼 때는 대단히 참 애석할 것입니다. 그죠? 주님이 와서 고쳐주시겠다 해서 그렇게 오시는 길이었는데 그 길을 그대로 왔으면 아마 지금 이런 딸이 죽고 이런 일이 일어나지 않았을 것입니다. 딸이 위중했는데 그 길 그대로 주님 오셨으면 치유가 되고 순조롭게 그리고 은혜를 입었을 텐데 오는 길에 엉뚱한 여인입니다. 혈루병, 열두의 혈루병 걸린 여인이니까 사실상 그 사회적으로 볼 때는 이 회당장의 그 무게나 혈루증 걸린 여인의 무게를 사회적으로 볼 때는 비교가 되지 않는 그런 천한 그런 입장에 있는 여인이라고 볼 수밖에 없는 사람 때문에 그 사람 치유하느라고 자기 딸이 죽었으니까, 그죠? 참 그러니까 절망적인 그런 상황이 이런 것입니다. 그런데 이제 그런 절망적인 상황이 이런 그 말을 듣는 그 자리에서 예수께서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 그러면 딸이 구원을 얻을 것이다. 그리고 그 집에 갑니다. 딸이 죽었다는데 사람들이 통곡하면 막 그렇게 딸이 울, 죽었다고 아이를 위해서 울고 통곡하고 있는데 예수께서 말씀하시기 울지 말라. 죽은 것이 아니라 잔다니까 모든 사람들이 그 예수님 말씀을 비웃었다. 그 상황이 분명히 종결된 그런 상태니까 사망이 우리 모든 인생에 대한 종결되는 사건 아닙니까? 그러니까 그렇게 되었습니다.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런 상황에서 예수님께서 그 아이를 누워, 누워 놓은 방에 들어가시는데 베드로와 요한과 야고보 가장 가까운 세 제자와 그리고 아이의 부모 외에는 함께 들어가기를 허락지 않고는 들어가셔서 그 아이에게 손을 잡고 불러 이르시되 아이야 일어나라, 소녀여 일어나라, 달리다 굼 하시니 그 영이 돌아와서 아이가 곧 일어났다 하는 이야기를 오늘 우리가 본 것입니다. 오늘 이야기를 보면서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것은 예수님이 죽은 사람을 살리신다는 그 초능력에 대한 감격도 있습니다. 생명의 주관자가 되시는 주님이시라는 그 놀라운 그 확인이 되는 사건이니까 창조주 하나님의 그 능력을 가지신 하나님이 이 땅에 보내신 하나님이 사람의 몸으로 오셔서 사람들은 그를 하나님의 살아있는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부르는 예수님이신 것을 분명히 증거해 주시는 사건입니다. 그런데 그 은혜를 입는 이 회당장의 입장에서는 우리가 다시 생각을 해본다면 회당장의 입장에서는 어떻게 해요? 그런 딸이 살아나는 그런 체험을 했지만 놀라운 은혜를 입었지만 어디까지 내려갔습니까? 사망의 깊은 골짜기까지 떨어졌습니다. 우리 삶의 끝이 사망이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종말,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인생의 가장 밑바닥이 사망입니다. 그런데 그 자리까지 떨어졌습니다. 그리고 분명히 그것이 확인되고 그리고 모든 사람들이 그 밑바닥에 있는 삶을 증거하는 대로 통곡하는 자리에 있었고 그렇지 않다라고 얘기하는 예수님의 말씀을 비웃고 있는 그런 자리까지 떨어졌던 것입니다. 그러고 나서야 그 다음에 이 놀라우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 다시 살리시는 역사를 경험한 사건이 되지 않았습니까? 회당장은 무엇을 경험했겠습니까? 이 사람의 사건을 보니까 우리가 하나 분명히 발견되는 것은 이 사람이 분명히 다 모든 것이 밑바닥이 끝까지 떨어지고 그 자신이 완전히 포기하고 절망하고 사망의 자리에 떨어졌을 때 그때 예수님께서는 얼마든지 다시 시작하시는 그런 기회를 얻는다 하는 것을 우리가 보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이 믿음을 가지고 살 수 있다는 것은 얼마나 큰 축복인지 모릅니다. 내가 다 끝나는 곳에서, 내가 다 망한 자리에서, 내가 정말 하나님 앞에서 처절한 인간의 그 모든 약점과 더러움을 다 드러내고 무너져버린 그 자리에서, 혹은 내 능력이 다하여서 내가 무력하게 된 그 자리에서 나에게는 더 이상 소망이 없다고 그리고 확인되는 그런 자리에서, 그런 자리에서 하나님께서 다시 내 속에서 역사를 시작하실 수 있다는 믿음이 얼마나 엄청난지 모르겠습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로 하여금 구원에 이르게 하는 믿음의 첫걸음이라고 생각이 들어집니다. 우리가 그런 처절한, 정말 우리는 죄인으로서 도저히 구제받을 수 없는 내 자신이라는 것을 절감하는 그런 자리까지 우리가 갔을 때 우리는 모든 것으로부터 우리 능력으로 할 수 있는 어떤 일을 놓고 다 빼앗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셨던 모든 좋은 것들을 낙원에서 다 빼앗겨버린 그 아담의 후손으로서 우리는 아무것도 내 자신에게서는 어떤 선한 것도 기대할 수 없는 처절한 존재라는 것을 깨달았을 때가 하나님의 은혜로부터 내 삶이 다시 시작되는 그런 순간이 온다는 것을 배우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주님이 언제나 주님을 따르려면 뭘 하라고 부탁을 합니까? 따르려면은 전적으로 자기를 부인해라. 그러니까 전적으로 자기 부인이 자기 포기까지 되는 것입니다. 완전히 자기 자신에 대한 기대를 저버리고 그리고 자기를 포기하고 자기 자신을 완전히 다 텅 빈 그런 그릇으로 만들었을 때 그곳에 주님의 은혜를 채우시면서 주님의 역사를 시작하여 내 삶을 주님의 뜻 가운데 계획하신 대로 하나님이 새로운 인생을 펼쳐 보이신다는 것을 오늘 회당장의 딸의 사건을 보고 우리가 믿음으로 깨달을 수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우리 그런 주님 앞에 우리 삶을 의지하는 삶의 모습이 어떨 것일까 묵상해 보십시다. 오늘 내가 삶의 현장에서 어떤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는가? 나는 내 삶의 문제 가운데 어떤 모습으로 반응하면서 내가 오늘 행동하고 말하고 그리고 사람들과 관계를 맺어가고 있는가를 생각해 보십시다. 정말 나는 나의 모든 것을 부인하고 그래서 내가 모든 것을 내려놓고 나의 모든 것이 다 다한 그 자리에서 주님의 은혜로 인생이 시작되어서 주의 능력으로 살, 살고자 하는 그런 삶을 지금 하나님 앞에서 시작하고 있는가 혹은 또 경영하고 있는가 이렇게 자신에게 물어볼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되면은 참 좋겠다. 이때까지 내 힘으로 되지 않았던 많은 인간관계나 많은 사, 삶의 문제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은혜의 손 안에서 성령님의 인도하심 가운데 다시 빚어지고 다시 만들어져 나가서 새로운 하나님의 계획하신 새로운 인생을 살 수 있는 그런 역사가 우리에게 펼쳐질 수 있다는 믿음이 생깁니다. 좋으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내가 밑바닥까지 내려가고 사망의 골짜기까지 떨어져야 할 이유가 있음을 오늘 발견합니다. 전적으로 내 자신을 부인하기 위하여서는 내가 이 사망의 계곡을 경험해야 한다는 것을 깨닫고 오늘까지 내가 망하여진 것, 오늘까지 깨어진 것, 오늘까지 잘못한 것, 오늘까지 부끄러운 일을 만든 이 모든 것들이 나의 부족함을 깨닫는 이 모든 것이 참으로 내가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은혜로 다시 살 수 있는 하나님의 섭리인 것을 깨닫게 도와주옵소서. 이것이 구원에 이르는 하나님의 방법인 것을 깨닫게 도와주옵소서. 아버지 앞에 새롭게 참으로 하나님이 구원의 그 계획을 따라 나의 인생을 펼쳐 보이시며 새롭게 전개해 나가실 수 있도록 내 자신을 완전히 깨우, 깨뜨리고 비우고 낮아지는 이 자리까지 내려간 것을 아버지 앞에 감사하며 성령께 순종하며 새롭게 출발할 수 있도록 믿음의 담대함과 용기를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성령님은 우리 속에서 얼마든지 새롭게 시작하실 수 있습니다. 그러나 조건은 뭐예요? 내가 나인 것을 부인해야 한다. 내가 참으로 나를 포기해야 하고 전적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영, 영이 내 속에서 나를 온전히 지배하고 이끌어갈 수 있도록 그런 비운 마음, 비운 그릇, 자기 부인, 자기 포기가 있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는 것을 우리가 잊지 마십시다. 오늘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 혹은 또 내가 안고 있는 삶의 문제 가운데서 나는 과연 어떤 자세를 취하고 있는가 점검해보는 좋은 하루가 될 수 있겠다 생각이 듭니다.